오월 셋째 주 천지일보 일면을 돌아보겠습니다. 월요일자입니다. 차기 대권을 향한 레이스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상대로 본격적인 추격전에 돌입했습니다. 보수 지지층을 재결집하고 중도층까지 아우르는 전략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탈당을 계기로 반전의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화요일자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대규모 해킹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배후로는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진 사이버 조직 레드 맨션이 유력하게 지목되고 있습니다. 유출된 정보는 약 이천칠백만 건에 달해 전 국민 상당수의 통신 데이터가 침해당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수요일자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불과 이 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김문수 후보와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간 단일화 여부가 막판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 후보는 이 후보에게 지속적인 러브콜을 보내고 있지만 이 후보 측은 선을 긋고 있어 양측의 입장 차가 여전히 큽니다. 목요일자입니다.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을 열흘 앞두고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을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구 퍼센트에 달하는 지지율을 기록하며 보수 단일화 여부에 따라 전체 판세가 요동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금요일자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강도 높은 정치개혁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국회의원 정수 감축, 인사권 개편, 공수처 폐지 등을 통해 제왕적 대통령이 아닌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 출신 인사 쉰세 명이 김 후보 지지를 선언해 보수 진영의 확장 전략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